국가보훈처가 창설 60주년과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일반 국민들을 대상으로 보훈에 대한 인식을 조사했습니다. 응답자의 80%가 보훈의식이 높아지면 애국심과 자긍심이 높아진다고 답했는데, 자세한 내용을 이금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일상 속 보훈문화 조성과 미래 보훈의 발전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 진행된 이번 인식조사. 이번 조사를 통해 보훈의 의미에 대한 국민의 인식을 알게 됐는데, 응답자의 83.5%와 76.7%는 보훈이 필요한 것이고 긍정적인 것이라고 답했습니다. 국가와 사회를 위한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라는 보훈의 정의를 제시했을 때는 응답자의 80.5%가 공감하며 75.7%는 실천 방법이 다양하다고 응답했습니다. 하지만 스스로 보훈을 실천하는지에 대해서는 30%만 긍정적으로 답했습니다. 또한 87% 이상의 국민이 국가수호, 안전보장 활동과 독립운동을 보훈 대상으로 인정하고 민주화운동에 대해서도 75.8%가 국가와 사회를 위한 헌신으로 받아들였습니다. 직업군인과 소방, 경찰 공무원 등의 공무수행은 69.6%로 상대적으로 보훈의 대상이라는 동의율이 다소 낮았습니다. 결과적으로 보훈의 대상을 판단할 때 외부로부터 지키는 행위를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응답자의 66%가 국가와 사회를 위한 헌신에 대한 경제적 보상이 전반적으로 부족하고 기억하고 감사하는 문화 조성이 미흡하다고 평가했습니다. 아울러 응답자 다수가 보훈의식이 높으면 애국심과 국가에 대한 자긍심이 커지고 사회참여의식 및 공동체에 대한 소속감이 강해질 것이라고 답했습니다. 이번 조사는 케이스탯 컨설팅 주관으로 지난 5월 25일부터 30일까지 만 18세 이상 69세 이하 국민 2,000명을 대상으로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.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2.1%, 신뢰 수준은 95%입니다. 보훈처는 이번 조사가 보훈에 대한 국민의 여론을 수렴한 점에서 의미가 있었고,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60년간의 보훈을 성찰하고 미래 보훈을 구상하여 든든한 보훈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. 국방뉴스 이금주입니다.